닫기 평화올림픽을 위해 13년 만에 남한을 찾은 북한 응원단이 남한에서의 마지막 공연을 펼치고 26일 북으로 떠난다. 북한 응원단은 24일 강원 원주시 종합체육관을 찾아 오후 4시부터 5시까지 1시간가량 열띤 공연을 펼쳤다. 남한 사람들의 귀에도 익숙한 반갑습니다, 아리랑, 우리의 소원을 통일 등의 대표곡들과 관악단의 웅장한 합주가 어우러졌다. 체육관 6,000여석 중 5,000여석을 채울 정도로 북한 응원단을 맞이하는 시민들의 열기는 대단했다. 공연이 끝나도 관중과 북한 응원단원들은 약 10여 분간 조국 통일 우리는 하나다를 외치는 동시에 눈물을 머금고 통일이 되는 날 다시 만날 것을 기약했다. 시민들은 공연을 끝내고 버스를 타는 북한 응원단을 향해 한반도기를 흔들며 마지막 배웅웅했다. 북한 응원단이 마지막 공연을 원주로 정한 계기는 올림픽 기간 남북 단일팀을 위해 열띤 응원을 펼쳤던 원주 시민의 참여 열기에 보답하기 위한 것으로 보인다. 올림픽 기간 남북 단일팀 총 11경기에서 열띤 응원을 펼친 남북 공동응원단원들은 총 1,300명. 이 중 원주 시민이 1,020명을 차지했다. 한때 군사도시였던 원주가 평화도시로 바뀔 조짐이기도 하다. 북한 응원단은 이날 마지막 공연을 마치고 26일 북으로 돌아간다. 오영철 북한 응원단장은 이렇게 만나니 참으로 반갑다. 우리 응원단을 깍듯이 맞이해준 원주 동포들에게 북녘 동포들의 따뜻한 인사를 전한다면서 우리 응원단은 치악산과 더불어 역사의 고장인 원주에서 뜻깊은 공연 무대를 펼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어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변할 수 없는 것이 민족의 피이고 한 핏줄을 나눈 혈육의 정이다. 우리는 민족 분열의 비극을 더 이상 지속시킬 수 없다. 조국 통일 시간표는 우리 민족이 마음먹기 달렸다. 원주시 동포 여러분, 평창 올림픽 잔치를 통일의 대잔치로 이어나가자고 덧붙였다. 원창묵 원주시장은 평창올림픽을 평화올림픽으로 만들기 위해서 대한민국 찾아주신 단장과 단원 34만 시민의 이름으로 환영한다. 시민들이 얼마나 보고 싶었으며 6천석 되는 체육관을 채운 것만 봐도 우리 성원을 충분히 느낄 것이다 하면서 오늘 동계올림픽을 평화의 올림픽으로 만들면서 남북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이어 오영철 단장이 우리가 하나로서 남북 통일을 얼마나 염원하고 있는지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 생각한다며 원주 시민에게 뜻깊은 공연을 준비해 주신 단장님과 단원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다.